네, 필기 다 썼죠?
네.
지우고 다시 왔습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삼 번은 오늘 수업의 하이라이트인 어미의 종류 보겠습니다.
맞아요.
어미의 종류. 우선, 우선 타이틀을 좀 쓰고 시작하겠습니다.
안, 안,
선어말 어미와 어말 어미가 크게 어미 종류를 두 개다. 두 개 나눠라 하면 이거 얘기하면 됩니다.
과거 시대랑 현재 시대인가요, 저건?
아니요.
응?
시제는 세 개가 있잖아. 미래 시제도 있잖아. 그럼 삼 분 이상 세 개잖아.
아, 세 개예요, 저건?
그럼 여는 두 개, 둘 중에 하나. 어미는 선어말 어미 아니면 어말 어미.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어말어미 중에서는
태연아 어디 보고 있어?
에?
어말어미 중에서는 종결어미 그런 거 뭐 있는 건가요?
멍 때리고 있었는데.
자, 그렇습니다. 선이란 말은 먼저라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선어말 어미라는 말은 어말 어미보다 먼저 앞에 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선어말 어미는 무엇이 있냐? 무엇이 있냐? 과거 시제 먹었다의 엇 이런 거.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붙이면 되겠죠.
그러면 어말어미는 멍, 미래 시제예요? 아니면 현재 시제예요?
응?
어말어미는 얘는 과거 시제잖아요.
엇이 과거 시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선어말어미는 과거 시제인 거죠?
어, 엇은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입니다. 그러면 엇이 들어가면 엇, 앗이 들어가면 과거 시제라는 겁니다.
어, 저 기역 꼭 썼어야 되나요, 저?
그러면
저, 저 두 개, 저 두 개요.
뭐 괜찮아요. 사다를 과거로 만들어 보세요.
샀다.
그렇죠. 가다를 과거로 만들어 보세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먹, 먹다면 먹었다고 되고.
선생님, 저, 저 기역 꼭 썼었어야 돼요?
아니요, 괜찮아요.
안 써갖고요.
니은에 현재 시제라는 거는 먹는다입니다. 지금이죠. 지금. 여기서는 는이 바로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가 되는 것입니다.
선어말 어미는 이해했습니다, 이제.
어, 하나, 두 개 더 있어요. 두 개.
미래 시제요.
그렇습니다.
먹을 것이다.
아니요.
어, 아닌데? 뭐죠?
먹을,
어? 먹을 것이다가 아니에요?
네. 미래 의미긴 하지만 그건 시제가 아니에요. 미래는 뭐, 겟, 다의,
아, 먹겠다.
아,
겟이 미래 시제 선어말 어미입니다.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어요. 우리나라 아니요.
진행 시제? 같은.
영어의 시제는 많죠. 근데 국어의 시제는 많이 있진 않아요. 자, 나 마지막 하나는 시제가 아니고 주체를 높이는 선어말 어미입니다.
음.
그래서 가, 시, 다, 의, 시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럼 가다.
먹으, 먹는다는 먹으시다예요?
그렇죠?
먹으신다.
그럴 때는 이제 먹다를 높이지 않고 드시다, 잡시다 라고 특수 어휘를 씁니다.
아,
그러면 어, 사다를 높여보세요.
구입하시다.
<laughs> 그 단어 바꿨네.
하신다.
사셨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줄 선물을 사셨다. 그럼 사시었다. 될 수 있습니까?
네.
사다에 시를 집어넣으면 주체를 높이는 것이다.
네.
주체가 뭔지 한 번만 좀만 들어가 볼까요? 주체는 뭘까요?
아니요. 주체. 그, 만약에 나는 바보다. 그러면 그거의 주체는 나죠.
어, 그 문장 성분으로 우리가 그거를 주어를 주체라고 합니다.
네.
쌤, 저 주체 뭐라요?
높임.
높임, 그거 어디다 써요?
음.
밑에다 써도 되나요?
상관없습니다.
음,
말, 아래서도 괜찮아.
근데 밑에다 쓰긴 좀 그러네?
아래서도 괜찮아.
아무 데나 쓰라.
그리고 저거 옆에는 뭐라 써 있는 거예요?
아무튼 가시다.
그거? 아, 주체 왼쪽이요.
높이.
리을.
리을? 언제 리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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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우. 이제 그러면 엄마, 어, 미.
됐습니까?
네.
그러면 선어말 어미는 몇 개? 네 개.
네 개.
시제 세 개, 주체 높임 하나.
응,
어떤 문장에도 맨 뒤에 용언 봤을 때 어시 있으면 아, 과거 시제구나.
어,
응,
는이 있으면 현재 시제구나.
쌤.
get이 있으면 미래, get이 있으면 미래 시제구나.
네? 먹겠다, 미래 시제.
가시다 할 때 시가 있으면 아, 주체를 높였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된다.
응.
가신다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는 주체 높임과 현재가 같이 있는 거지.
아, 오!
가셨다 마찬가지로.
가시겠다는 그런 미래 시제의 주제 높임이네요?
그렇지.
가셨다. 그러면 맞네요.
그러면 주체를 높이고 과거, 과거.
아, 오, 신기해. 그리, 그리고 쌤, 저거, 먹다는 높임을 어떻게 되나요?
아, 뭘까? 네? 뭐?
아예 그때는 의시를 안 쓰고 단어를 높여버려.
뭐?
드신다?
그렇게.
아, 그럼 여기다 드신다 쓰려고요. 먹, 먹, 다 먹다 얘긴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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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는 선어말 어미가 아니야. 드시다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거는 선어말 어미만 얘기하잖아. 주체로 선어말 어미는 시만 해당되는 거야. 드시다 할 때 그 어미 자체는 그냥 어휘이지 어미는 아니야.
네.
그러니까 드시다 쓰면 안 되는 거지.
네.
자.
잠시만요.